네, 출근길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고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이 비가 가장 강하게 내리고 있는 김해 씨씨티비 화면인데요. 지금 차 옆으로 물보라가 치고 있고요. 시간당 십 밀리미터 이상의 다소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도 비가 내리면서 시민들도 우산을 쓰고 조심히 이동 중인 모습인데요. 레이더를 보시면 비구름이 전국을 뒤덮고 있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모든 해안과 호남, 제주에는 강풍특보도 발효 중입니다. 오늘 경남 해안 지역은 최고 육십 밀리미터, 서울 등 그 밖에 전국에도 오에서 많게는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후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릴 텐데요. 특히 중부와 전북 동부를 중심으로 많은 눈이 쏟아지겠습니다. 내일까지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최고 이십 센티미터 이상, 전북 동부에 십오 센티미터 이상, 경기 동부에도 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눈이 내려 쌓이겠고요. 서울에도 삼에서 팔 센티미터가량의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시간당 일에서 삼 센티미터 안팎의 강하고 무거운 눈이 예상됩니다. 비나 눈으로 인한 피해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까지는 큰 추위가 없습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 구 점 칠 도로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돌고 있는데요. 낮부터는 찬바람이 강해지겠고요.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일 도, 주말에는 영하 삼 도 안팎의 겨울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추위 대비 또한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